안녕하세요. 의료를 통해 보는 세상 읽기 의사 김동헌입니다. 한 사람의 가치는 위기의 순간에 드러나는데요. 그 순간을 이겨내는 힘은 IQ가 아닌 EQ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IQ보다 EQ 지수가 중요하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저는 병원에서 근무할 때 고객들에게 친절하고 진심으로 배려하자고 늘 강조해 왔습니다. 사소한 친절에 기분이 좋아진 경험은 누구나 있을 것인데요. 사람의 마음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힘을 가진 친절과 배려는 돈이 들지 않는 무한한 자원입니다. 저도 오랫동안 의료업에 종사하면서 여러 은사님으로부터 의사에게 있어서 실력은 기본이고 인간이 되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그럼 되라고 하는 인간은 어떤 것인가 생각해 보니 참된 인간은 친절하고 배려심 있고 공감할 줄 아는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병원에서는 환자라는 말을 잘 쓰지 않는데요. 아프지 않는 분도 건강관리를 위해서 병원을 많이 찾기 때문에 영어로는 클라이언트라 하지만 고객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드물지만 이런 고객들이 직원들의 사소한 불친절로 인해서 마음을 상하는 경우를 볼 때면 매우 가슴이 아픕니다. 저도 다른 병원에서 입원 중인 친척이나 친구를 방문을 가면은 병원이 클수록 위치도 헷갈리고 병원의 특유한 분위기 때문에 다소 긴장이 돼서 방황하기도 합니다. 이때 친절한 직원을 만나 길 안내라도 받게 되면 귀한 대접을 받았다는 기분이 듭니다. 하지만 반대로 직원이 무뚝뚝하거나 불친절하면 매우 불쾌해지기도 합니다. 고객 만족이란 측면에서 보면은 식당과 병원은 매우 닮아 있습니다. 우선 식당은 자기만의 좋은 요리법이 있어야 하고, 병원은 의료진의 수술이나 치료 성적이 탁월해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청결해야 하고 직원들의 밝은 인사, 또 업무의 숙련도, 경청 등 다양한 좋은 매너로 고객을 응대해야 합니다. 이런 조건들이 잘 맞아야 식당도 또 병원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불친절로 생긴 우스운 에피소드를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미국의 그 아주 명문대학인 하버드 대학교 총장실에 허름한 차림의 노부부가 와서 총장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이 부부는 스탠퍼드라는 부부로 하버드 대학에 재학 중인 아들 주니어 스탠퍼드를 그 이탈리아 여행 도중에 장티푸스로 잃고 말았고, 고인이 된 아들을 기리기 위해서 하버드 대학에 큰 기부를 하러 왔던 것으로 나중에 확인이 됐습니다. 그 하버드대 직원과 비서는 이 부부의 허름한 외모만으로 판단해서 총장 면담을 거부했고, 이 부부는 하버드에 기부할 돈으로 서부의 그 샌프란시스코에다가 아들을 기리기 위해 스탠퍼드 대학교라는 명문대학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때 하버드의 직원들이 좀 더 친절하고 배려심 있게 이 부부를 대했더라면 하버드 대학교에 커다란 기여를 했을 텐데 말이죠. 반대로 친절과 배려가 빛나는 사례 하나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보이스라는 미국 사람이 그 영국 런던의 친척집을 찾아갔다가 너무 자욱한 안개 탓에 길을 헤맸습니다. 친척집을 찾아 런던 거리를 방황하던 보이스 씨는 한 소년을 만났는데요. 이 소년은 길을 찾아 헤매는 미국인 보이스 씨에게 다가와서 저는 이 동네에 살고 있으니 길을 잘 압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라고 하면서 그가 찾는 집 앞까지 친절하게 안내해 주었습니다. 보이스 씨는 이 소년의 친절이 너무나 감사해서 사례를 하려고 하니 이 소년이 저는 영국의 소년단원으로 하루에 한 가지 착한 일을 해야 하는데 선생님이 그 기회를 주셔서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고는 안개 속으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에 감동한 보이스 씨는 아, 영국에는 아이들도 이렇게 훌륭하구나 라고 생각하고 영국 소년의 정신을 미국의 소년들에게도 심어주려고 미국에서 보이스카우트라고 하는 소년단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후에도 보이스 씨는 이 영국 소년을 찾기 위해서 매스컴 등의 그 여러 가지 채널을 통해서 알아봤지만 끝내 이 소년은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결국 보이스 씨는 미국 보이스카우트의 이름으로 미국의 상징인 들소상을 만들어서 영국 그 소년이 사는 동네에 그 돌수상을 세우고 동상에 이렇게 새겼다고 합니다. 미국의 소년단이라는 훌륭한 정신을 가르쳐준 이름 모를 영국 소년에게 바친다 라고 말이죠. 과거에는 인간의 능력과 성공에는 IQ, 즉 지능지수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지금은 IQ보다는 EQ, 즉 정서지능을 중요시합니다. 인간의 성공적인 삶에서 중요한 요인으로 정서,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을 중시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또 여기에 더해서 NQ의 개념, 네트워크 지수를 인간의 행복한 삶에서 중요한 요소로 여기고 21세기를 네트워크의 시대라고도 합니다. IQ 높은 똑똑한 직원 못지않게 EQ와 NQ 지수가 높은 공감 잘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것입니다. 정서지능, 즉 EQ는 데니얼 골먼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대중화되었는데, 데니얼은 개인의 성격, 또 행동 양식, 동기화 같은 IQ로 측정될 수 없는 성공과 관련된 모든 것을 포함한다는 포괄적인 관점으로 EQ를 정의했고, 정서지능에 대한 접근 방식에는 5가지의 구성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첫째, 자기인식. 내가 느끼는 감정을 이해하는 능력. 또 자기조절, 감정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능력. 관리를 못하고 그냥 벼락같이 화를 낸다든지 또 욕을 한다든지 이런 게 전부 다 자기조절 능력을 상실한 거죠. 그 다음에 동기부여, 목표 달성을 위해서 일시적인 충동을 억제하고 좌절에서 회복하고 자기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능력. 그 다음에 공감, 이 다른 사람들과 긍정적이고 또 정중하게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되죠. 공감이 있음으로 해서. 그 다음에 사회적 기술, 관계를 다루고 사회적 복잡성을 탐색하는 능력. 이런 능력들을 다 합쳐서 EQ라고 하는데, 이 EQ가 높은 사람이 역시 성공할 확률이 높다. 그렇게 정의되고 있습니다.
21세기는 정보와 기술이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입니다. 이런 사회에서는 단순한 지식이나 업무 능력보다도 다양한 사람들과 협력하고 소통하고 또 관계를 잘 맺는 능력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어떤 지식을 얻기 위해서 옛날에는 전부 외우고 머릿속에 넣어야 되는데 요새는 AI나 이런 인터넷을 통해서 복잡한 지식도 금방 이렇게 캐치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IQ에 관계되는 부분들은 우리가 여러 가지 과학의 발전을 통해서 많이 극복이 되는데, EQ는 자신의 경험을 이해하고 또 조절하고 타인의 감정을 공감하고 배려할 수 있게 해주죠. 그러니까 결국 관계 설정입니다. 이는 조직 생활이라든지 팀워크, 리더십, 고객 응대 등 거의 모든 분야에서 EQ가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AI와 자동화가 발달하면서 기계가 할 수 없는 인간적인 능력이 더 큰 가치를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EQ가 높은 직원은 갈등을 줄이고 회사 내의 분위기 또 팀의 분위기를 긍정적으로 이끌어줍니다. 고객들과의 관계에서는 고객 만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들은 동료의 감정을 잘 파악해서 갈등이 생기기 전에 완화시키기도 하고 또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잘 좋은 방향으로 대응을 합니다. 또한 비판을 누가 하면 화를 내는 게 아니고 잘 받아들이고 성장하는 자세를 갖추고 있어서 자기 개발과 조직의 지속적인 발전에도 큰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런 직원은 배려와 공감으로 신뢰를 쌓아서 조직 내 신뢰라든지 또 고객의 신뢰라든지 이런 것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조직에서는 EQ가 높은 직원이 기여도가 크다, 그렇게 판단이 되겠죠. 일기 쓰는 거 이런 거가 가장 대표적으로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감정을 적어보는 거죠. 그래서 화를 냈으면 내가 그때 좀 참고 이렇게 설득을 한다든지 아니면 서로의 소통을 해서 안 해도 될 화를 냈구나 이런 반성, 또 하루 동안 자기가 느꼈던 감정을 기록하면서 자기가 했던 감정을 모르고 넘어가는 부분들까지도 인식하고 이것을 순화하는 연습. 그 다음에 경청훈련. 우리는 입이 한 개고 귀가 두 개지 않습니까? 많이 들어줘야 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도 많지만 주장하고 싶은 것도 많지만 들으려는 태도, 이게 되면 소통과 여러 가지 공감에서 유리하다. 또 상대의 감정을 헤아려 준다든지 이런 것이 굉장히 EQ를 높이기 위한 노력에서 중요하고요. 또 요즘은 호흡과 명상 이런 것이 뜨죠. 감정 조절 능력을 키울 수 있고, 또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막 흔들릴 때는 우리가 마음을 한 곳에 집중해야 되는데 명상을 통해서 주로 호흡에 마음을 집중시킨다든지 이렇게 해서 화도 9초인가 몇 초를 참으면 그냥 저절로 사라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정 조절 능력 이런 거를 잘 키운 것이 EQ의 개발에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피드백 받는 거, 타인의 시선을 통해 자기의 행동을 객관화해서 볼 수 있는 거, 뉴스나 영화 속의 인물들의 입장을 상상해 보기. 그래서 이런 연습을 통해서 EQ는 충분히 발전될 수 있는 능력이다, 이렇게 봅니다. 사회 갈등은 대부분이 나는 옳고 너는 그르다, 나 옳고 너 그른 갈등입니다. 감정을 상하게 하는 것은 소통의 부재에서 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즉 EQ는 타인의 감정을 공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경청하는 것, 힘을 주기 때문에 대립보다는 대화가 또 협상으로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중요하죠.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소크라테스가 어디 다니면서 누가 얘기를 하면 나는 모른다, 나는 모른다, 나는 아는 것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세계의 4대 성인이지 않습니까? 그러고 이제 너 자신을 알라 이라고 다니죠. 너 자신을 알라, 너 자신을 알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참 기분이 별로거든요. 너 자신을 알아라 하니까. 그래서 이제 소크라테스에게 역으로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을 아느냐? 이러니까 나는 내가 모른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겸손한 자세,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겸손하다는 것은 경청이고, 경청하면서 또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높이면서 공감하고 뭐 이런 게 되면은 이제 그게 자체가 EQ가 아니겠나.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그 감정에 휘둘리기보다는 상대의 입장을 인정하고 이런 조율하는 이런 능력은 정치, 교육, 지역사회 등 갈등이 자주 발생하는 영역에서 평화로운 해결의 열쇠가 되고 사회 발전에도 기여한다. 이런 관점에서 볼 수 있죠. 감정이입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황을 바라보고 그 감정을 이해하려는 그런 능력이죠. 뭐 공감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것이 가능해야 진정한 공감이 생긴다. 또 신뢰를 쌓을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특히 우리가 가까운 관계일수록 공감 능력이 관계의 질을 결정합니다. 감정이입이 부족하면 오해가 생기기 쉽고 대화가 단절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감정이입을 잘하는 사람은 갈등이 생겨도 상대의 마음을 먼저 헤아리고 소통하기 때문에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대개 보면 성경에도 원수를 사랑하라고 되어 있고, 불경에도 내가 가장 나를 해코지한 사람을 가장 부모같이 생각하라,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죠. 자기 감정 이런 거에 따라서 갈 게 아니고 자기를 잘 쉽지 않지만 조절하고 또 낮은 자세로 가면은 그것이 결국은 본인에게 어떤 훌륭한 좋은 결과로 돌아오고 또 사회도 발전하게 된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그 EQ를 강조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IQ보다 EQ 지수가 중요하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 지식은 기억되지만 감정은 마음을 움직입니다. EQ를 키운다는 것은 결국 사람을 품는 법을, 품는 힘을 가르치는 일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작은 배려와 공감이 내일의 큰 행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의료를 통해 보는 세상 읽기였습니다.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